안녕하세요, Fartmates. 다름이 아니라 이 Farty girl 채널의 존재에 대해서 우리 Farty girl이 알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에 Farty girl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Farty girl 나와주세요.
안녕, 방귀 친구들. <laughs> 어.
와, 와 강렬한 인사로, 네, 강력한 방귀 인사로 우리 Fartmates들에게 인사를 전하네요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, <laughs> 저의 빵구를 이렇게나 열렬하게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다니 <laughs> 어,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이제 임신한 지 칠 개월이나 돼서 사실 요즘 날씨도 많이 덥고 또 몸도 무거워지고 해서 이제 예전만큼 그렇게 좋은 컨디션이 되지 못하다 보니까 또 영상도 최근에 이제 좀 잘 못 찍고 했는데 앞으로는 <laughs> 좀 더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방구 영상 말고 저희 그냥 일상이나 먹방 같은 그런 영상들도 좀 찍어서 올리도록 할 테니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